이제 오늘부터 진도를 나가보기로 했죠. 자, 일제강점기의 1930년대의 저항을 오늘부터 우리 만나보도록 할 건데요. 봅시다. 여기 숙제 있었죠? 34에서 36강을 쌤이 아주 제대로 복습을 하고 오라고 했어요. 다 해왔겠죠? 해왔죠? 그러면 오늘 1930년대 저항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봅시다. 자, 우리 일단 지난 시간 내용을 한번 복습하고 갈게요. 1920년대 저항부터 복습을 합니다. 자, 실력 양성을 하기 위한, 어이구야. 양성을 위한 운동으로 물산 장려운동, 민립대학 설립운동, 문맹퇴치운동이 세 가지 있었죠. 먼저 물산 장려운동은 회사령 관세 없애고 평양에서 있었던 거예요. 이제 제일 많이 헷갈리는 게 국채보상운동이랑 많이 헷갈리거든요. 다음 물산 장려운동은 구호라는 게 좀 있어요. 내 살림 내 것으로, 이런 구호가 있거든요. 구호들도 한번 보아주시고요. 사회주의 세력을 비판했고요. 그 다음 민립대학 설립운동은요, 학제통일 2차 교육령입니다. 이 2차로 바뀌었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일본의 방해로 경성제국대학을 세웠습니다. 경성제국대학을 세웠어요. 문맹퇴치운동은 문자를 보급. 이제 1930년대 브나로드 운동이랑 다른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이 민족주의 이 안에서도 이렇게 두 파로 나눴다 했죠. 자치론이 있는 이광선 있는 사람의 자치론과 비타협적 민주주의, 이렇게 두 파로 나뉩니다. 이 중에 자치론에 대해서 먼저 자세히 쫙 보자면 이게 배경된 게 신간회. 신간회가 아주 중요해요. 아주 중요해요. 꼭 알아두세요. 신간회. 보세요. 얼마나 많이 칠했어요 지금. 빨간색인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아홉, 10번 칠하니까 검정색이 됐잖아요. 민족유일당 그리고 근우회. 근우회 내용이 아주 중요해요. 이게 자매 같은 거라서 이게 이따 정우회랑 다른 거거든요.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다음 광주 학생 항일운동일 뭐라 해야 되지? 도움을 준 게 신간회예요. 신민회, 신간회 이 두 개가 아주 큰 차이점인데 두 개가 다른 거예요. 그 다음에 1931년에 해체되었다.
그 다음에 조선 민웅회와 정우회 선언, 뭐 좌우 합작. 다음 쟁의. 쟁의는요, 사회주의 세력이 이 치안유지법이라는 거는 1920년대의 독특한 저항 방식이에요. 이게 사회주의를 압박을 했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 소작쟁의, 노동쟁의. 소작쟁의는 암태도 소작쟁의, 노동쟁의는 원산부 노동총파업 이렇게 있어요. 원산학습니다. 합법공간 한국독립유일당 북경총선회. 이 중에 중요한 거는 치안유지법으로 해서 배정된 거 사회주의, 그 다음에 소작쟁의, 암태도 소작쟁의, 노동쟁의, 원산부 노동총파업. 이 원산부 노동총파업 이 사건은 좀 기억을 해둬야 되는 사건입니다. 시험에도 보기로 자주 출제가 됩니다. 그 다음 우리나라 최초 학교는 원산학교 기억해 두시고, 이게 한국 독립유일당 북경총선회까지 가게 된 겁니다. 자, 그럼 한번 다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민족문화수호운동. 이게요, 쌤이 지난번에 상거 제목을 올려놨는데 애국계몽운동이랑 다른 거에 헷갈리면 안 돼요. 자, 국어는 조선어 연구. 이게 조선어학회는 일단 뒤에 1940년대, 1930년대 운동. 각야날 있어요, 이거. 그 다음에 뭐 역사서 같은 경우는 사회주의가 아닌 사회주의랑은 딴판. 신채호라는 사람이 있어요. 신채호. 난가. 박은식의 혼. 자, 기억해주세요. 신채호의 난가, 박은식의 혼. 박은식 특히 시험 잘 나와요. 신채호도 마찬가지지만 생각보다 박은식 많이 나옵니다. 박은식이라는 인물 우리 이거 할 때도 봤잖아요. 이거 할 때도. 그 다음 학생운동은 60만세운동. 이 광주학생 항일운동으로 번지게 된 거. 일단 이거 줄 꺼놓을게요. 조선어 연구회, 각야날, 신채호, 박은식. 나온 게 아니라. 60만세운동에서 광주 학생 항일운동으로 번진 거. 순종인산일 기념한 거예요. 청년운동은 조선청년총동맹. 이렇게 조선청년총동맹이 있고, 어린이 운동으로는 이 방정환이라는 사람이 천도교 출신입니다. 천도교에서 한 방정환이라는 사람이 어린이라는 걸 만들어냈고요. 여성운동은 근우회라는 게 있어요. 말했잖아요. 이 신간의 자매고 정우회라는 거랑 헷갈리면 안 된다. 그 다음 형평운동이에요. 이건 백정, 신분제가 없어졌지만 여전히 아직 있대요. 이 차별이 있대요. 이 진주 임술농민봉기 같은 일이 이거 일제강점기 시대에도 있었던 거예요.
천도교 방정한 어린이, 그 다음 근우회 백정희 진주에서 형평운동. 다음 의열단입니다. 마지막 의열단. 김원봉이라는 사람이요. 조선혁명선언. 이거 진짜 중요해요. 조선혁명선언은 의열단이다. 이게 조선혁명선언이랑 키워드만 기억해놓으면 안 되고 혁명선언은 의열단이다, 이 정도까지 기억을 해두셔야 됩니다. 황포군관학교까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국외저항으로 넘어갈게요. 지도보단 여기에 집중하세요. 봉오동, 딱 중요한 것만 자꾸 넘어갑니다. 봉오동, 그 다음에 청산리, 봉오동 홍범도 대한독립군, 청산리 김좌진 북로군정서, 그 다음 간도참변. 자, 봉오동, 청산리, 간도참변, 자유시 참변. 그 다음에 3부, 참의부, 정의부, 신의부. 이게 미스야 협정이라는 게 존재했다. 미스야 협정은 1920년대 조항이었다. 이게 이 3부에 존재했다. 자, 다음 3부 통합운동. 이거는 이제 북만주 혁신위, 남만주 국민부, 이게 30년대까지 연결돼서 이게 이따 다시 미스야 협정으로까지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우리 지난 시간에 봤죠. 그럼 오늘은 이제 1930년대 저항으로 빨간색으로 색깔 바꿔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잠깐 끊었다 올게요.